시간이나 동선이나 그런 것 때문에.
빡세죠?
몇 시야?
내 생각에는 유럽풍으로 가는 느낌으로 해서 어, 딱 갈리오 넣고 바루스 파이크.
벌써 그거까지 생각했어.
Hello.
원하는 순서로 champ 세 개씩 이렇게 순서로 갈게요.
Okay, who wants to go first?
누구 먼저?
저요.
Faker gets to go first. Okay, uh, Faker has Ahri, Sylas, Galio, Yone, Neeko, Akali.
Next. Zeus.
Gragas, Jax, Gnar, Rumble, Camille, Maokai, Ornn.
먹고석이네.
저는 그냥 선택할 수 있어요. 진, 바루스, 자야.
Okay.
바이,
세 보이는.
바이.
카밀.
짜오?
카밀도 더 걸려.
그다음에 녹턴 승우.
레나타 파이크 니코.
M V P.
이제 에프엔비피니까 prestige도 나올 거거든요.
So we have to
한번 물어봐주면 안 돼?
고려하시고.
뭘, 뭘로 할까요?
나는 갈리오 추천.
요네 니코.
이거를 요네를 안 갈리오?
갈리오가 상징적으로는 갈리오가 맞지.
나 했으면 요네 했어. 어, 저는요 사일러스,
이거지.
Sylas?
갈리오, 요네. 그냥 좋아하는 순서대로 할게요. 카밀, 나르, 그라가스.
나르가 근데 좀 예쁘게 나왔어.
Serious.
그냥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말할게요.
네,
저는 일단 회색, 막 흰색, 검은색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유럽이니까 막 박물관에 그런 예술품들 그런 느낌.
예?
어우, 어우.
그런 컨셉을 생각해.
일단, 일단 개인, 일단 개인적인 생각이라고 말해주세요.
So it's his personal opinion and
모두의 생각이 아니고 굉장히 개인적인
아니, 근데
Kira would love something artistic.
네.
간다. 이걸로 하자.
Mm.
Like 아이씨.
Like I G.
So black.
저는요 검정 빨강.
Black and red.
둘 다 둘 다 세 지금.
너무 조화롭지가 않은데?
둘 다 세.
일단 검정이 들어가면 예뻐.
겉발로 가. 얘 흰색 작년에 했잖아.
흰색은 그만해야지.
야, 흰색이었어?
음 일단은 전 진이나 바루스를 생각하고 있는데 헤어스타일이 지금 이 제 헤어스타일이 좀 들어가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어, 이거 진짜 많이 그만하자.
너무 욕심이다 이거는.
아, 하지 마.
진짜. 내 거 말하는데 왜 그러세요? 그리고
그래서 색깔, 색깔은 뭘로 할 건데 그래서?
바로 꼴등이야.
나는 흰, 금, 뭐 회색.
색깔을 일단 결정해야 될 것 같아.
아, 지금 이거 해달라 했으니까
아니, 난 진짜 블랙 레드나 블랙
자유, 자유롭게 여러 가지 던져주세요.
블랙?
블랙 레드 아니면 black gold.
블랙 red지.
And in the party, I eat croissant and say it's good.
블랙 레드 파이크
Yeah.
I think this mo motion recall recall motion.
Recall
Yeah.
Yes. 그리고 춤출 때 잘 자요 아가씨.
아, 이거 그거는 좀 아쉬운 것 같아.
So recall something related to croissant.
왜요?
너의 특색이 많이 갔으면 좋겠어.
Um, ceremony and
제 특색이
끝.
결정해야 돼 근데 색깔을.
말했잖아.
블랙,
블랙, 골드, 회- gray 뭐 이런 느낌.
Gray는 왜 이래?
Gray는 진짜 해봐요 근데.
아니 gray가 이상하잖아.
Black red or black gold. 음.
그러니까 흰색이 좀 섞여야 돼 화이트.
아우, what? 나 하얀색이 하나도 없었으면 좋겠어.
이거 가, 가까이 사진 좀 찍어도 될까요?
진짜.
It's a tiger.
Also, tiger is like a symbol for owners. Yes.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스킨 색상이
Yes, I mean, cuz that'll be related to last year's too.
Yeah.
Yeah.
만약에 나르 같은 거 하면은 좀 귀여운 챔피언 하면은 제 안경을 끼고 있으면 좋겠어요.
I think it's gonna depend on the champion that I would choose, but for example, if I get
Okay.
뭐가 나오는데?
Camille, I wanna be 이 컨셉, 이 골자로 가면 좋겠다 싶은 거 있나요? 이런 간지로 나, 가면 좋겠다.
은, 은금
블랙 골드.
어.
은금불?
은금불?
은금.
은은 없었으면 좋겠고 red가 있으면
은은 모르겠고 black gold 아니면 black red.
red
Black gold.
근본은 티원은 근본 빨간색이 뭔 소리 하는 거야 이 사람들은.
테마는요? 테마 비주얼적인 거 조금.
아니 근데 한 번은
어 약간 좀 그 아무튼 dark한 느낌이면 좋을 것 같은데 작년에 하얀색 느낌.
아무튼 작년에는
인정하지?
그건 동의할게.
그러니까 좀 추상적으로.
작년에는 너무 밝고 부, 화사하고 부드러워가지고 좀 이제 좀 그러니까 좀
약간 좀
위화감을 엄격하고 근엄 근엄.
네, 좀 이런 이런 느낌.
어 저도 좋아요.
뾰족뾰족.
약간
일단 저희 저희 토론을 해볼게요.
빡세게 네.
칠십 퍼센트
좀 dark하고 이제 빡센 게 막 낫지 않아?
나도 나도 빡센.
그건 삼십 퍼센트.
빡이야 간지야?
빡세면은 간지가 나.
그건 맞지.
그러니까 엄격하고 근엄하고 약간 째려보는 느낌?
그러니까 롤 잘해 보이면 되잖아.
아니 좀 약간 그림자, 약간 어둠에 약간 별로야?
아 그건 난 좀 안 진짜 반대인데.
근데 간지가 약간
여기 여긴 좀 달라.
아 그거 아니야? 그럼 뭔데 그럼 뭔데?
그러면 이제 약간 좀 현대적인 그런 간지 디자인 이런 느낌이 나면 좋겠는지 아니면 좀, 좀 판타지스러운 진짜 약간 화려 그런 요소가 있는 게 좋은지.
난 판타지.
판타지보다 고전적인
약간 그
어 고전 난 좋아 그런 느낌.
고전적인 예술?
약간 뱀파이어 같은 느낌 아니었어?
야, 다 다르네.
생각하는 거?
Becca also mentioned with the
진짜 다, 다 다른 얘기하는 거 같아.
만들자
뱀파이어 드라큘라 느낌.
감독님 혹시 이제 워, ward 하나 더 업데이트가 될 타임인데 생각해 두신 거 있나요?
아 저는 없, 없긴 했어요.
와, ward가 주어진다면?
저는 그러면은 우리 스태프들이랑 같이 세 개, 그러니까 개인보다 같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색? 아, 꼬마님 거 말고 그냥 우리 다 같이 느낌으로?
네, 우리 스태프들 재현이랑
아.
말을 하지 말고 맡기자. 그래서 잘 나올 수도 있어.
나갈까 이게?
작년에 우리가 말을 많이
저희
말 너무 많이 했어. 그래서 이렇게 뒤죽박죽 된 거야.
저의 말을 들으면 들을수록 더 이상해질 수도 있어요.
지금까지 정리하면은 고전적인 느낌의 간지나고 무서운 느낌.
Okay, yeah, we can definitely We will do that in
고전적인 느낌 얘기하면 이제 이천십삼 년도처럼 나온
그게 고전적이야?
like for sure. Um, if that's the case.
이상하자.
파워레인저 느낌.
약간 약간 그 사일러스가 훔치잖아요. 그래서 좀 도, 도둑 도적 느낌.
그럼 나 스파이더맨 카밀로.
저는
진나 바로 그 스킬 투사체가 명확하게 좀 보이니까 그게 좀 잘 드러나요.
그림자 이런 테마를 하면 나머지 분들은
안 돼요.
이거 이분들이 원한다는데? 스킨 만드는 분들
난 좋은데?
No 배트맨.
그러니까 빨강이 있으면은 딱 멋있다니까.
Okay. And
아 실버 아 실버
상혁이 형이 항상 의견을 냈겠지? 스킨 만들 때?
Yeah.
실버는
아니 과오가 있네.
I need the teams like ASAP.
아니 이 사람들도 다 그렇게 얘기하잖아.
Yeah.
리콜 할 때는 이 하얀색 유니폼에 딱 펼치면서 과거 회상을 하면
오, 멋있다.
So because it's
그럼 이제 여기 뒤에 배경에 홀로그램으로 딱 나오는 거죠.
The memories 지는 벌써 세 번째일 것 같고, 근데 바루스는 초대 Worlds 스킨 오너 이렇게 되는 또 그게 있죠.
인기가 너무 많아.
<laughs> 그게 있죠.
스위스는 어디
마지막으로 이제 가야 되거든요. 나 이건 꼭 말하고 가야겠다 하는 거 있을까요?
아, 저는 어, 그 귀환 모션 할 때 그 뭐 홀로그램처럼
두 개의 reference 받고 싶으신 분 있으세요? 케리아 선수처럼?
어, 저는 나르도 보고 싶긴 해요. 안경 쓴 나르요.
So he wants And Camille,
미니 나르. 바이죠.
Vi and Xin Zhao for Oner.
저도 그런 심플하게 진바로.
아, 신
And and then
드레이븐 하면
감사합니다.
스킨 쓰고 그런 거 안 돼?
아, 꼴찌 꼴찌
꼴찌만?
여기는 모르지 디자인 그 저기는 또.
아, 그래?